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열차를 이용하시는.
네, 안녕하십니까. 시민이씨입니다. 자, 여기는 대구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대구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왔다가, 예, 이제 올라가려는 참인데, 그래도 대구에 맛있는 거를 한 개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또 왔습니다. 어, 대구 하면 그래도 뭐 돼지국밥도 유명하고, 예, 뭐 백반도 유명하고, 뭐 여러 가지 등등이 있겠지만, 이거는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오늘 제가 오늘 요거 한번 소개시켜 드릴 볼 테니까 혹시라도 지나가시다가 한번 들리실 일 있으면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가시죠.
지금 버벅거리지 않니?
연습 좀 했거든요. 예? 여기 여기 일미반점.
아, 여기야?
예.
일단 중화비빔밥하고 야끼밥 있어. 야끼밥 한 개.
야끼밥 드셔보실래요? 사장님, 사장님, 저희 야끼밥 한 개 하고요. 그 다음에 중화비빔밥 한 개 하고. 예.
링크 안 하는데요.
뚝배기? 아니면 보통?
네.
예, 보통.
저도 망했고.
이제 국물이니까 그렇잖아요. 국물로 먹는 거잖아요, 보통.
근데 이건 국물이 없는 거잖아.
이제 그거를 이제 소스로 만들어서 덮밥식으로 만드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 집이 시그니처 메뉴가 있어요.
중화비빔밥?
중화비빔밥인데 어떤 덮밥이건 시그니처가 있어요.
아, 중화비빔밥. 아, 그럼 먹 나오면 한번 먹어보면 되겠지.
네. 내가 여기를 딱 데리고 온 이유가 있어요.
뭐,
제가 안, 아니었으면 중, 중화비빔밥 유명한 뭐 유창반점도 있을 거고 있, 있는데, 내가 이 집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뭔데?
나, 나와 보시면 알아요. 나와, 나와 보면 알아요.
음식이 나오면 안다고?
아, 나와 보면 알아요. 근데 별거 아니거든요. 별거 아닌데 킥이에요.
뭐지?
이게 이게 킥이에요. 별거 아닌데 진짜 킥이에요.
<laughs> 뭐지?
이, 이게 없으면 조화롭지가 않아.
아, 진짜?
예.
상상이 안 되네.
예.
난 일부러 해놓은 줄 알았지.
예. 됐어요. 미쳤다리. 어, 이게 얼마만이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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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시그니, 이게, 이게, 이게 시그니처입니다. 이게.
계란, 오, 참기름 살짝 넣어서.
예.
음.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
여기 맛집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냉면집도 있고. 와.
미쳤다. 네가 알던 맛이 맞나 봐. 먹어봐.
예?
잘 비벼놨으니.
어우, 나 이 근데 이 집에서 처음 먹어보는데.
아, 미쳤다, 미쳤어.
딱 요거 먹고 요거 한 입 딱 마시면 끝납니다. 끝.
알던 맛이야?
응. 생각보다 안 짠데요?
단 짠데. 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특유의 향이 있어.
이거요.
아니 뭐 밥 좀 더 달라 그래요.
음,
아줌마한테. 밥 남기면 되잖아.
음, 이 맛이지. 내가 알던 그 맛, 그 맛이 맞아. 이건 내가 신기해서 궁금해서 주문해봤는데,
네.
음, 음. 근데 그걸 맛에 비하면 맛은 내가 훨씬 좋아.
예, 여보세요. 예.
어.
사장, 예, 예.
지금도 부담스러운데.
어, 남기면 되죠.
뭐, 뭘 얘기하는 건데, 지금 냉면, 냉면 되고, 중화요리, 갈비탕 뭐던데.
음.
예. 몇 개? 한 개요. 알겠어요. 좀 기다려야 됩니다. 예, 좀 기다려주시면 말로는 안 돼.
근데 왜 단맛이 조금만 덜하면 좋겠어.
예, 알겠어요.
음.
김치창성이가 만두 하나, 볶음밥 두 개, 볶음밥 두 개, 냉면 두 개, 두 개야.
음. 저는 이 집 오면 다른 거 안 먹습니다. 이것만 먹어요.
음.
볶음밥도 나왔어. 반찬 한 개 더.
아, 배달을 직접 하시네.
여기는 배민 이런 거 없습니다.
여보세요?
우선 전화.
이걸 이렇게 먹다 보니까 보통 윗지방 같은 경우는 좀 풀리기 위해서 그 당면을 살짝 섞어서 하는데 그게 없어.
여보세요? 예. 번개시장 말입니까?
와.
예. 물냉 네 개요. 예, 알겠습니다.
그냥 직진이야.
번개 오 분 삼십 분.
냈다 먹어봐라.
아.
음.
오래 먹고 싶다. 오랫동안 먹고 싶다.
음.
그래도 미리 넣어놔야 되는가 봐.
아.
우리 신랑이 우리 같이 가야 되는 거야. 아니, 저 서울까지 같이 나가나?
그냥 색깔로 보면 얘가 걔보다 조금 진한 거밖에 없어. 음, 야, 국물 줘.
뭐 먼저 내려가. 예?
좀 더 먹고.
음, 헷갈린다 또 지금. 사장님.
나도.
사장님 죄송합니다.
나 혹시 국물도 안 주나 싶어서 그랬더니.
또 줘요?
와, 이거 다 먹네.
아, 아, 아쉽다. 보통 우리가 촬영하고 이런 게 나면 한 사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걸리거든요.
어.
지금 십 분 걸렸어요.
그래, 이 계란국 시그니처 맞다.
예, 싼, 아, 그 짠맛을 좀 싹 융화시켜준다니까 이게.
음, 참기름을 절묘하게 넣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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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쉬운데. 아,
아까 더 먹어.
아니, 아, 배 나온.
에이, 뭐, 이 정도야.
아, 아, 아주 든든하게 막 잘 먹었어. 아, 근데 좀 아쉽다. 꽃배기로 먹을걸.
응. 그래, 곱빼기를 먹었어야 되는데.
야, 꽃배기로 먹을걸. 아, 근데 후식을 또 이제 또 뭘로 먹지? 근데 여기 진짜 괜찮거든요.
뭘 또 먹어?
여기 오시면 딴 거 뭐 드시지 마시고 그냥 중화비빔밥하고 어, 군만두 정도는 괜찮겠네요. 그거 시켜서 드시면 아주 맛있는 식사를 한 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야끼 밥도 좋지만 야끼 우동.